빵띠! 안아주겠니? <laughs> 안아주겠니? 타비랑 놀아주겠니? 나랑 뽀뽀해주겠니?
속옷이나 들고 가시.
뿡댕아 안아주겠니?
뽀뽀 말고 키스는 안 되나요?
키스는, 키스는 안 되겠다. 타비는 키스를 몰라서. 타비는 뽀뽀만 할 줄 알아서.
지금 에일리언이 왔다가면서 씻고 왔는데 으악, 중이염 걸릴 것 같아. 준내 개걸스럽네. 크크. 치와와가 어금니에 마이크를 심은 게 틀림없음. 선생님 제발 손들었어요. 에이에스엠알이야. 석션에 미친년의 약자임.
롤체하는데 시끄러 이년아.
이거는
뿡댕아 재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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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죠?
이게 아이돌?
에이에스엠알 한 개 야랄 하려고 판 깐 거냐. 재밌긴 했는데 아 야랄은 제발려나.
안녕하세요.
혹시 먹어야 할 약을 안 먹은 거임.
오늘은
오.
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예요.
아 제발.
왜 안 나오나 했다.
여러분, 오늘 하루는 잘 보내셨나요?
이십육.
불과 오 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좋았잖아.
저희 지금도 좋은데 왜 평생이나 괴로워하는 건가요?
왜 좋은 게 십 분을 못 버티냐고.
전 지금 뭐 행복한 것인데. 방금 전까지 잘해드렸잖아요.
님 인형 모으더니 내가 이럴 줄 알았다.
그러면 이제 좀 괴롭혀도 되는 거 아닌가요?
안녕 들린년.
대가 교환을 해야지. 행복했으면 이제 불행할 생각도 해야지.
이어폰 끼니까 생각보다 꿀리네요.
드디어 일 년.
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빠라밤바라밤바라밤.